저는 고향이 영천인데요. 영천의 주변에 가장 유명한 절이 팔공산 갓바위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끼리 항상 그 절을 다녔어서 절하고 그리고 수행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입도를 하기 전에도 중학교 때 하교를 하면 항상 도장에 가서 수행을 해야 되는 이치는 잘 모르지만 수행을 하는 것이 생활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를 올라와서도 동아리방과 도장에서 항상 아침 수행과 저녁 수행을 대포 도생들이 다 함께 했었거든요. 그런 문화들이 습관처럼 자리를 잡다 보니까 수행을 하는 것이 생활화가 되었습니다.
그 신앙의 확신을 가진 건 그 대학교 가셨어. 그때 이렇게 확신이 신앙관이 서셨지만 청소년기 때부터 수행을 꾸준히 해오셨기 때문에 그게 바탕이 되어서 지금 현재의 이선미 수석포감이 아닐까 합니다. 또 체험 사례 더 있으면 소개 부탁할게요.
네, 저도 옆에 천수포님처럼 가위 눌림을 자주 당했거든요. 고등학교 때는 이제 학업적인 스트레스도 많다 보니까 피로도 누적되고 스트레스가 많아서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가위 눌림을 당하곤 했었는데요. 저도 그때 항상 운장주를 떠올리고 운장주를 외우면 항상 빨리 깨더라고요.
그 두 분 다 가위 눌림을 다 이렇게 겪으셨군요. 주변에 보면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특히나 낮잠 잘 때 <laughs> 많이 눌리더라고, 그죠? <laughs> 그 두 분의 사례를 통해서 운장주로 모든 걸 이렇게 이겨내셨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이 운장주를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사례 부탁할까요?
네, 제가 가장 처음으로 조상님이 정말로 내 옆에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느꼈던 체험이 있는데요. 대학교로 올라와서 1학년 때 천도식을 지내게 됐습니다. 천도식을 지낼 때면 항상 조상님들에 대한 감사함도 느끼고 죄송한 마음도 있어서 항시 눈물이 나더라고요. 특히나 2편 119장 도전 성구를 읽을 때는 눈물을 멈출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흐르더라고요. 제가 첫 번째 천도식을 했을 때도 그 도전 성구를 읽으면서 눈물을 흘렸었는데요. 주송을 할 때까지도 눈물이 멈추지 않아서 스스로도 아, 이제 그만 멈춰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주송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갑자기 등 뒤에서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옆에서 갑자기 어깨를 토닥이는 손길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순간 이게 뭐지라고 생각해서 실눈을 뜨고 옆을 살짝 봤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바로 항상 내 옆에 계신다는 조상님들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아, 오늘은 조상님들의 입도식과 같은 천도식인데 너무 기쁜 날인데 내가 눈물을 흘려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아, 이제 기쁜 마음으로 주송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주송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천도식을 통해서 조상님을 체험하고 조상님이 얼마나 예쁘겠어요. 우리 자손이 천도식 이렇게 나를 상제님전을 모셔주고 너무너무 예뻐서 이렇게 안아주고 하는데 본인은 감동이 돼서 우니까 좋은 날 울지 마라 이렇게 감사 주신 그런 체험도 하셨고, 또 이렇게 신유, 치유를 해주신 경험이 있으시다고 했는데요. 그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 부모님께서 영천에서 농사를 지으시거든요. 근데 농사를 지으시다 보니까 육체적으로 굉장히 피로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어머니께서 다리에 종아리 쪽에 이 두드러기가 나고 빨간 반점들이 올라온 것을 본 적이 있는데요. 어머니가 그 당시에는 대상포진이라는 증상을 모르시고 이제 방치를 해두시다가 시간이 지나도 낫지 않으니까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는데 대상포진이라고 하더라고요. 마침 제가 그 부산에 있다가 영천에 간 날 어머니가 너무 아파하시길래 제가 이제 평소에 어머니를 이제 마사지를 자주 해드려서 그날도 제가 다리 마사지를 해드리겠다고 말을 하고 속으로는 태을주를 읽으면서 다리를 계속 주물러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3시간 정도 어머니가 잠드실 때까지 제가 주물러 드렸는데 다음날 아침에 어머니가 일어나시더니 통증도 멎었고 빨갛게 부풀어 올랐던 반점들도 사그라들었다면서 굉장히 좋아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대상포진 그 정말 통증 심하고 쉽게 낫지 않는 병인데요. 이렇게 우리 수수보감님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신유를 정성껏 하셔가지고 어머님의 병이 나으신 것 같네요. 그게 태을주 신유다, 그죠?